We are the children of darkness. We are friends of moon and
본방송을 시청함으로써 생기는 정신적, 육체적, 물질적 피해, 피지컬 감소, 기어하락, 정서 불안, 과대 망상, 인성 변화, 귀차니즘, 대인기피, 왕따, 식욕감퇴, 활력부진, 성적 하락, 가정불화, 업무 능력 저하, 소득 감소, 직장생활 부적응 등등에 대해 준준66 편집부 일동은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경고드립니다.
자, 벤처 한번 해보겠습니다. 벤처도 지금 간접적으로 상향을 받았죠? 네. 과연 요걸로 어떻게 이제 상향받은 벤처 또 어떤 폼을 보여줄 수 있을지. 근데 저는 아직까지 사실 <laughs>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 남이 할 때는 범위 개먼 거 같은데 내가 하면 범위 개적음.
역사를 만들어보자.
이 정도 범위. 근데 이 정도 범위를 계속 못 맞춰왔다는 거야? 개바라고 생각해요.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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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쪽이야.
맞죠? 탁, 탁,
우리가 한 샴발리 연구에 따르면 인간 수도승들은 1000년 전에 그곳을 버렸대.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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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그렇소. 오로라가 올 때까지 참고 있어.
탁, 아니, 탁, 탁, 탁.
분명 미래의 옴니도 이곳을 필요로 할 줄 알고 떠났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알아버렸습니다. 이 판 제가 캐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흥미로운 견해로군요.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그렇죠. 아니,
챙겨줘서 고마워.
이걸 쓰고 나왔다고? 정신이 새끼. 자, 우리 힐러들 힐 주고.
놀랐지?
아이고!
아, 뻔해.
그죠.
탈출하려다 모래에 빠졌네.
그러니까 못한 애들은 이거를 뭔가 해결을 하려 그래. 팀원하고 같이 할 생각 안 하고. 하지만 했죠. 거점 먹었죠. 자리로 해가지고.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있어요, 여기. 보통 이 2층을 먹기 때문에 2층을 잡아줘도 무방합니다.
얘들아! 얘들아! 진짜 존나, 나 너무 무서웠어. 기가 막히게 아나가 우리, 어? 우리 아나가 어렵게 재워놓은 거는 잘 재우게 된다니까? 오케이, 땄습니다. 그래도 답답하니까 썼겠죠. 오케이. 아, 벤처 좋네, 캐릭터가. 나도 킬을 딸 수 있다. 힐 못 먹고 갔죠? 힐 못 먹고 갔죠? 그쵸. 지금 죽었니? 대박이구나. 스킬 두 개를 다 빼면 넌 씨발 어떻게 사니? 천천히 하라고, 천천히! 시프트로 들어가고 저걸로 빠져나와야지. 그걸로 계속 딜을 넣으려 그래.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너 재능 있어. 할 수 있어, 너. 궁 온이잖아. 전 되게 잘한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팀원이 잘 해주고 있는 거였네요. 또 이런. 그렇죠.
고마워. 끝나는 줄 알았어.
자, 어그로 끌었어요. 어그로 끌었어요.
목표를 포착했다.
今でも青が澄んでいる。
지랄, 진짜 지랄 좀 하지 마. 이게 왜 안 맞냐고. 이게 왜 안 맞냐고. 아니, 궁 이거 원래 범위 이렇게 맞는 거 아니야? 앞으로 쭉 가는 거 아니야? 나 이거 이해가 안 되네. 난 이거 진짜 몰랐는데? 웃기려고 한 게 아니.
정빵을 맞추면 죽니? 정빵을 맞추면 죽는 거니? 오케이. 캐리! 이걸로 벤처 끝.